화산섬이 숨겨둔 시간의 터널. 이 터널을 따라 300년 전의 제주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생생하게 되살아나는 자연과 사람들. 이 41장의 그림이 1702년 그날로 우리를 안내해 줄 겁니다. 익숙하면서도 낯선 300년 전의 제주. 남겨진 풍경 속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물이 귀한 섬에서도 1년 내내 마르지 않는 곳. 300년 전에도 이 시원한 물줄기가 흘렀을 테죠. 하늘과 땅이 만나 이룬 못, 제주의 3대 폭포인 천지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00여 년 전 특별한 방문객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1702년 11월 6일 이곳에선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폭포를 사이에 두고 활쏘기 시합을 벌였는데요. 여기서부터 저 반대편을 향해서 활을 쏘았는데요. 폭포를 사이에 두고 과연 어떻게 시합을 펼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폭포 양쪽에 매단 줄을 타고 위태롭게 폭포를 건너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위기를 돋울 광대라도 부른 걸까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화살을 수거하기 위해서 짚으로 만든 인형이니까요. 이렇게 멋진 시합장이라면 저도 열일을 제치고 도전해보고 싶군요. 1702년 10월 11일 동쪽 중산간지대 숲속에선 한바탕 사냥이 벌어졌습니다. 날 밝아 북볼풀이 울자 악이 흔들며 시정무리 모아 군사훈련을 시키네. 놀란 짐승 그물 벗어나면 망궁이 쏘아지고 달아나는 사슴 후이 넘으면 돌기가 치닫네. 놀란 사슴과 노루는 사력을 다해 도망갔는데요. 병사들은 포위망을 좁히며 사냥감을 몰아넣었죠. 이날의 성과는 대단했습니다. 쫓기 힘든 꽁도 22마리 사냥했습니다. 노루는 무려 101마리, 사슴은 177마리나 잡았습니다.
세 고을의 수령과 감독관이 이끈 이날 사냥엔 말을 타는 병사들을 포함해 고졸과 포수 등 총 720여 명이 동원됐습니다. 기록으로 남길 만한 장대한 현장이었죠. 제주의 특별한 날들은 이렇게 그림으로 남겨졌습니다. 그림을 따라 300년 전 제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려 합니다. 41장의 그림을 엮은 거대한 기록 화첩. 유례가 없는 이 귀한 화첩 속엔 제주의 어떤 모습이 담겼을까요? 한라산 봉우리를 부악이라고도 하는데 정상에 연못이 있어 마치 숲과 같기 때문이다. 백록담 분화구, 한 방울의 물은 누군가에게 기적 같은 삶의 터전을 열어줍니다. 제주 목사 이형상은 부임 20여일 만에 한라산에 올랐습니다. 험한 산세였지만 육지에서 못 보던 기이한 식물들이 눈길을 사로잡았죠. 때때로 사람 발길이 닿지 않은 골짜기를 바라보면 벼랑은 험하고 아스라하여 더위 잡고 오를 수 없다. 한라산 정상에 올라 이 형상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조선시대 행정의 중심지였던 제주목 관아입니다. 제주 목사는 관찰사의 역할을 대신했는데요. 각 고을의 방어 실태를 점검하는 순력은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1702년 제주 목사로 부임한 이 형상, 도 전역을 살피고 점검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기록하는데요. 그는 왜 화첩 제작에 공을 들인 것일까요? 이 형상은 1702년 음력 10월 29일부터 21일 동안 순력에 나섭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화공에게 그리게 하죠. 필불휴 즉심자안, 붓을 쉬지 않으니 내 마음이 편안하다.
이분이 쉬지 않고 거의 기록하는 습관이 있어요. 탐라장계초라고 있는데 이 장계라는 건 임금한테 올리는 글이잖아요. 제주 목사로서는 남한방문이라는 또 지리지를 적고 자기가 보고 들은 거에 있어서 계속 적으면서 이분이 지방으로 갔을 때 어떻게 다스려야 되고 이런 것들을 쉬지 않고 고민했던 것 같아요.
탐라순력도는 국립제주박물관 수장고에 보관 중입니다. 원본을 공개하는 건 특별전시 이후 4년 만입니다. 탐라순력도의 첫 장엔 가장 오래된 제주 지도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동서남북이 거꾸로입니다. 한양에 있는 임금의 시선으로 그린 것이죠.
한라장축이 가진 의미는 제주가 조선의 안위를 책임지는 어떤 국방의 최전선이라는 인식이 거기 들어있어요.
붉은색으로 강조해 표시한 건 9개의 진성인데요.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해안에 쌓은 방어시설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것은 그 제주도를 둘러싼 주변 국가들의 이름과 그 거리까지 전부 그게 방위까지 다 표시가 돼 있거든요. 심지어 그 말라카 해협까지 인지하고 있었어요.
주변 도서의 지명과 거리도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이웃 국가인 일본과 중국은 물론 동남아시아까지 이 한 장의 그림에 담아냈습니다. 제주의 동쪽 끝, 9개의 진성 중 명월진성 다음으로 큰 별방진입니다.
둘레가 700여 미터에 달합니다. 바다로 둘러싸인 섬은 왜구의 침입이 잦았습니다. 제주의 돌 현무암으로 쌓아 올린 성곽. 섬의 안전을 지켰던 방어선은 300년이 흐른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성곽 안엔 삼각형 모양의 웅덩이가 있습니다. 밀물 때면 이곳까지 바닷물이 들어오는데요. 가둬둔 물은 불을 끄는 방화수로 쓰였다는군요. 1702년 10월 30일 이형상 목사가 별방진을 찾았습니다. 군사와 물자를 점검하는 모습이 화첩에 상세히 담겼습니다. 검은소 247마리와 말 946필, 비축해둔 식량도 파악했는데요. 병사들은 활쏘기 시험을 치렀죠. 이 형상의 후손들이 보관해오던 탐라순력도는 1998년 제주시가 매입을 합니다. 보존 처리를 위해 표지와 속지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또 다른 사료. 놀랍게도 군적부였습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예비군의 명단 정도, 군인들의 이렇게 자세한 정보들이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출신지로부터 키가 얼마고, 그리고 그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내용도 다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 이쪽에 상처가 있다, 귀가 찢어졌다, 눈이 쫙 갈라졌다라든가.
17세기 제주 지역 속오군의 신원과 소속을 기록한 명부. 키는 물론 수염과 흉터까지 신체의 특징을 매우 상세히 적어 놓았습니다. 얼굴은 검고 검은 사마귀가 2개, 특기는 활. 속오군으로 활동했던 두 사람은 아마도 이런 모습이지 않았을까요?